그럴 수도 있죠.
제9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 신인상. 네. 역시 감독님 축하합니다. 전하영!
봉투가 바뀌었습니다.
봉투가 바뀌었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다 의미 없지 않습니까?
유준상 선배님께도 제가 팁을 드렸어야 되는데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면 안 되는데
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?
그 조승우 탈주 사건처럼 밖에 나갔다 오셔서 제대로 확인을 하고 오셨으면 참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이 상당합니다. 시상은 전미도 씨께서 해주시겠습니다.
근데 선배 제가 아닌 것 같아요.
아, 아닌가요? 그럼 전가요?
네.
어?
그쵸?
이런 경우는 처음이어서 잠시만요.
아니, 맞아요.
아, 뭐가 처음이에요? 아, 나갔다 온 거요?
네, 나갔다 오고.
그럴 수도 있죠.
아, 그래.